라디오 체크, 라디오 체크.
네, 확인했어요. 그, 저, 우리 그 선착장으로 들어갈 뻔했다.
오케이, 어, 주차장 지나갖고 그 밑으로 내려오면 돼. 다 그리고 빵키도 그려.
오케이, 당연하지.
제전항, 제전항, let's go. 내비, 내비 길 봤어? 앞에 장난 아닌데 꼬불꼬불.
존나 진짜 같더라고.
험난한 driving이 예상됩니다.
돌아갈까?
이미, 이미 늦었어.
아니 그 두 갈래 길 중에 하나는 이백 몇 킬로고 이건 백칠십일 킬로더라고. 근데 이렇게 씨발 꼬불거릴 줄 알았나.
아, 꼬불길이 짧게 짧구나.
근데 웃긴 거는 도착 시간은 세 시간 일 분 똑같아.
천천히 가시죠 뭐. 아따 좁다 좁아.
존나 좁아. 차 앞에 서 있었으면 우리 못 지나갔다.
좀 더 크게 돌아야 될 것 같아. 오케이, good. 어, 우측, 우측.
좋은 거 아니야?
어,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아, 오케이. 어딘지 기억나. 물 존나 빠졌네.
와, 물 진짜 깨끗하다.
또 한 두.
운수가 아닌가 몰라.
<laughs>
<laughs> 할매 잘 눈에
아, 이게 잘못하면 미역이랑 헷갈리는구나.
그래 헷갈렸다. 뭐 주는 홍영아.
또 있네.
우리가 못 건져도 거 있고.
어, 바로 있네 저기. 저기 기어 다니네.
그래. 그래 그게 가, 갈 때는 얼마나 잘 간다고.
에, 와.
오.
와, 나는 이거 못 찾겠다.
내가 꺼 내가 건지.
이거.
어, 맞아 맞아.
와.
아, 그 있네 하야.
대박.
야, 넌 뭐 어떻게 이게 보여 보이시지?
<laughs>
할매들은
그거잖아.
그래
할매들은 내 보던 저거라 잘 빈다.
그래.
나이스.
우와.
우와.
와, 신기하지?
은서 이렇게 잡는구나.
응, 그래 잡더라.
내가 잡지만은 네가 한번 잡아보라.
우와.
그래, 재밌지?
일단 여기다 꺼내 놓을게요.
그래 하면 재미라 한다.
<laughs> 나 봤어. 저거 맞죠?
어디?
저거. 저기 앞인데 쟤는 좀 알려주셔야지만 보여.
아니야.
여기서 어떻게 찾아? 안 보이는데?
엄마 여기 어디 있어? 어디 있게?
자, 찾아내라. 그
찾아봐. 나는 나는 일단 정답을. 오.
돌았다.
맞지?
우와.
우와.
혼자 보이네.
진짜 대박이다.
와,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저거도 요거 봐.
아니 느리지도 않은데 잡기가 이렇게 어려운 동물이 있어.
그래도 요거도 요거도 맞네.
이거는 단단하기 때문에.
해삼.
다시 해야지.
야, 이거 또 갔다고?
어이구야, 못한 사람 가서 잡게.
그래서
방파제 위로.
아, 이게 비빔이야?
양파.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와, 돌솥 씨.
이건 이제 비비는 거지.
어, 우리 간장이다.
어, 아.
이건 좀.
우리가 봤었는데 거기서.
맛있게 드십시오. 와, 달달하니 딱 내 입맛이네. 아, 굽지 뭐. 그게 그게 제일 간, 간단할 수도 있어. 라디오 체크, 라디오 체크.
라디오 가가. 들려요?
감도 좋아. 이제 let's go 합시다.
오신다고 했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빨리 와요.
오케이, 천천히 가고 있을게요.
거리가 먼가봐.
저긴데? <laughs> 소리가 저기서 나는데? 드론이 또 떨어졌네. 이게 씨, 센서가 너무 약하네. 계세요? 아무도 안 계신 것 같은데? 으! 어딨냐? 아, 저기 있네. 어, 소리가 크다. 뭐야? <laughs> 일단 그냥 여기 놓고. 와, 이거 겁내 가시나무네 이거. 벌 받는 거지 뭐. 씨.
저기서 깜빡거려. 빨간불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그 위로 한 이 미터? 그렇지, 그렇지. 갈 수 있겠어?
저기서 또 비명을 지르고 있네 저기. 씨. <laughs> 씨, 꼭 부러졌네 여기. 소리가 엄청 크네. 무사히 구출해서 또 내려가야 되는데, 와, 씨, 장난 아니네. 또 날개 팁 날라갔고, 야, 여기는 아예 하나가 완전 날라가 버렸네. 날개, 날개가.
들어봐줘요. 들어봐.
뻘이 아닌 게 어디야.
으이샤. 텐트에서 그냥 고기 냄새가 그냥 진동을 하는구만. 어닝을 또 펼쳐줘야지. 아씨, 날개가 남은 게 세 개밖에 없는데 결국 사야 되네. <laughs> 아이씨, 운명을 다 하셨습니다. 살 때까지. 아니 분명히 씨 전방위 센서라고 했는데 그거를 팔로잉을 시켰다고 해서 못 피하면 어떻게 하지? 날개를 다 떼보니까 씨, 꼭 날개 날개 다 떨어진 잠자리 같네. 아 이거 날개 잡으면 필요 없잖아. 미안하다. 맨날 이렇게 떠, 떨고 갖고. 짐벌도 씨, 오, 손상이. 한번 일단 한번 켜볼까? 아, 짐벌이 똑바로 잡는 거 보면 뭐 크게 문제는 없다. 미쳤다. <laughs> 개웃긴다 와. 이때가 제일 좋아.
오늘 왜 이렇게 전화가 많이 오냐, 예쁘에서. 이상한 날이다.
진정한. 몇 개 흘리긴 하겠지만.
우와.
거의 튀김인데 이거.
거예요.
음. 뭐 되는데 이거? 와우. 와, 물 떨어진 거 봐, 씨. 오, 야, 씨. 우와, 돌았다. 이야. 음. 음. 샤. 아. 아. 그러면 이거 싱글 하나만 실을까?
자.